안녕하십니까? 팩트체크입니다. 데이터에 기반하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의 업체별 판매량 및 전년비 성장률에 대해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의 주요 업체별 판매량 분석에 앞서 중국 승용차 시장 점유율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중국 로컬 브랜드는 삼십칠 점 팔 퍼센트 점유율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사십구 점 삼 퍼센트로 대략 십 퍼센트 증가하였고, 이천십구 년 독일 브랜드는 이십오 퍼센트 점유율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 브랜드는 이십일 점 구 퍼센트의 점유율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십칠 점 사 퍼센트로 하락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한국 브랜드는 사 점 팔 퍼센트의 점유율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일 점 팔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중국 로컬 브랜드의 승용차 시장 점유율 상승은 전기차 판매량의 급증 때문입니다. 한국 브랜드의 중국 승용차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미미해지고 있는 것은 현대기아의 중국 전기차 판매 전략이 답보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우려됩니다. 오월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주요 업체별 판매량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 위는 비와이디 이십이만 칠백삼십오 대, 이 위는 지에이씨 아이온 사만 오천삼 대, 삼 위는 테슬라 사만 이천오백팔 대, 사 위는 에스지엠더블유 삼만 육천이백오십삼 대를 판매하였습니다. 팩트체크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비와이디는 저가 전기차 시걸을 오월부터 판매를 시작하였고, 에스지엠더블유는 빙고라는 소형 전기차를 사월부터 판매 시작하였습니다. 비와이디의 시걸과 동일 세그먼트라서 판매량 경쟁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지에이씨 아이온은 올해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대의 전기차를 출시하여 가성비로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으며 사월과 오월 연속 테슬라의 판매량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리오토, 중국명은 리샹, 플러그인 전기차만 판매하고 있으나 최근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리오토는 최근 이 분기 연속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주가도 최근 상승 추세입니다. 리오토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팩트체크 채널에 관련 동영상이 있으니 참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의 주요 업체별 전년비 성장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 위 테슬라는 전년비 삼백삼십이 퍼센트 성장하였는데 이것은 작년 상하이 코로나의 기저효과 영향으로 보입니다. 이 위 리샹은 전년비 백사십육 퍼센트 성장하였는 것에 대해서 리샹 씨이오의 자신감이 돋보이네요. 삼 위 지에이씨 아이온은 전년비 백십삼 퍼센트 성장하였는데 이것은 가성비 전략인 것 같습니다. 사 위 창안도 전년비 백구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오 위 비와이디도 전년비 구십사 퍼센트 성장하였는데 이 또한 눈부신 성장세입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의 주요 업체별 누계 판매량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위 비와이디 구십이만 대, 이 위 테슬라 이십일만 대, 삼 위 지에이씨 아이온 십육만 대를 판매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의 주요 업체별 전년비 성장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 위는 리샹 백이십사 퍼센트 성장, 이 위는 지에이씨 아이온 백십일 퍼센트 성장, 삼 위는 창안 백일 퍼센트 성장, 사 위는 비와이디 팔십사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중국 배터리 점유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 위는 씨에이티엘 사십일 점 삼 퍼센트, 이 위는 비와이디 삼십 점 칠 퍼센트로 두 개 업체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압도적입니다. 올해는 점유율 트렌드를 분석해보면 비와이디의 점유율 상승, 씨에이티엘 점유율 하락입니다. 팩트체크 의견은 씨에이티엘은 중국 내수시장 점유율 하락을 만회하기 위해 유럽 시장에 집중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다음으로 최신 정보 소듐 배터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제조사는 씨에이티엘이고 원통형 타입으로 유출되었습니다. 씨에이티엘은 각형 타입이 주력인데 원통형 제조 기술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체리 전기차에 탑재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국내 로컬 브랜드인 현대, 기아차의 점유율이 미미해지고 있다는 것이 염려스러우며 스마트폰 시장으로의 전환을 대비하지 못한 노키아의 전철을 밟지는 않을까 염려됩니다. 현대차 관계자 여러분 힘내세요. 다음 편은 이에스에스 시장을 분석해보겠습니다. 현재 배터리는 전기차 시장으로 인해 성장하고 있지만 이에 못지않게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왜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는 중국 상하이에 이에스에스 공장을 설립하는가? 팩트체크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씨에이티엘 씨티피 삼 점 영 기린과 테슬라의 사육팔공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씨에이티엘 씨티피 삼 점 영 기린 배터리는 올해 상반기에 실제 차량에 탑재되어 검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팩트체크의 예상보다 성능이 좋은 것 같고 테슬라의 사육팔공은 아직 수율 문제 등으로 하반기가 되어야 성능 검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커뮤니티 게시판에 업로드되는 글로벌 전기차 및 배터리에 관한 최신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